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진행자 이은경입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정말 관심 많으시고 걱정도 많으신 아이 성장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서 다재다능한 딸 셋의 알파맘이신 조은숙 배우님과 성장 명의로 알려져 계신 이승윤 자연뜰 한방병원 원장님과 자연뜰 한의원 하성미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의 성장, 정말 모든 엄마들의 초관심사인데 그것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두 원장님께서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은숙 배우님처럼 아이 셋을 키우고 있으면서 부부 한의사로 성장이나 성조숙증 관련돼서 치료를 한 십오 년째 하고 있는 하성미 한의사입니다.
자연뜰 한방병원 병원장이자 자연뜰 키성장연구소 소장 이승윤입니다. 아이들의 키성장과 성조숙증에 관한 문제를 찬찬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은숙 배우님은 다재다능한 세 딸의 어머니세요.
네.
네, 저도 방송 봤거든요. <laughs> 네.
네. <laughs>
첫째는 공부 신동, 둘째는 댄스 신동, 셋째는 미술 신동. 어, 학업도 그렇고 재능을 키워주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이 시기에는 성장이 또 중요하잖아요.
아이들이 교육적으로 성장하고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더 잘할 수 있다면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로 실제로 많이 잘할 수 있나요?
네. 보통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자랄 수 있는가를 볼 때는 평균적으로 유전적인 예상키라고 해서 남자아이들은 엄마 키, 아빠 키를 더한 총합에서 십삼을 더해서 다시 반으로 나눈 값, 그리고 여자아이들은 엄마 키, 아빠 키를 더한 키에서 십삼을 빼고 다시 반으로 나눈 값, 그게 우리 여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의 최종 예상키가 되는데,
네네. 음. 음. 아,
음.
유전적인 예상키란 거는 우리 엄마, 아빠 딱딱 반반씩 닮았을 때 유전적이라는 거지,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정확한 아이들의 최종 예상키를 측정하기 위해서 성장판 검사, 뼈나이 검사라고
음.
음,
하죠. 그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하게 되는데, 성장판 검사는 이 아이의 뼈나이를 검사를 해서 얼, 언제 많이 클 수 있는지,
음.
음.
언제 안 크는지 그거를 추산하게 되고, 그래서 최종 예상키를 보는 것이고요.
음. 음.
혈액 검사는 혹시라도 호르몬이 너무 빠르게 나오진 않는지, 아니면 호르몬이 너무 과하게 나오지 않는지, 너무 적게 나오지 않는지를 검사해서 최종 키를 예상하는 방법들입니다.
아, 음. 아,
음.
음.
이번 기회에 자연뜰 한방병원 세 딸들 데리고 꼭 어, 가서 검사 한번 받아봐야겠어요.
음.
음, 음.
음.
네, 제가 오랜 기간 학교에 근무하면서 우리 많은 어머님들을 만나 뵈었는데요. 어머님들께서 걱정하시는 거, 고민하시는 거, 이 성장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집에서 엄마, 아빠의 도움으로 뭔가 아이 성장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사실 다 해주고 싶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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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방법이 있는지 우리 원장님 좀 알려주세요.
남자애들은 보통 한 십오 년, 여자애들은 한 십삼 년 정도 큰다고 보시면 돼요. 그 뒤에 크기는 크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뒤로는 좀 많이 안 자라거든요.
음, 네.
관찰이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가 잘 자고 있나?
음,
고르게 영양을 하고 먹고 있나?
음,
너무 음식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건 아닌가? 어, 그리고 다른 고민 때문에 내가 모르는 어, 어떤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건 아닌가?
음,
뭐 이런 것들을 일단 먼저 잘 관찰을 해서 뭐 소화기에 문제가 있어서 너무 못 먹는다 하는 것들은 그때그때 좀 치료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못 먹어서 안 크는 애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어,
아,
그런데
맞아.
그래요?
예, 그게 뭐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돼버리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너무 못 먹었어, 애가. 뭐 이렇게 되면 그때 키가 또 한 오, 육 센티미터가 떨어져 버리면 그거 따라잡는 게 참 힘들거든요.
네.
못 먹으면 이제 소화기를 도와주는 치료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걸 또 해결을 해주고, 그리고 너무 또 예민해서 잠을 설치는 애들이 있는데 키가 자라거나 발육하는 건 잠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예민해서 막 꿈에 시달리거나 자다가 소리 지르거나 뭐
음.
음.
자다가 애들이 막 이렇게 일어나서 움직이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 크면 괜찮겠지, 크면 <laughs> 괜찮겠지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벌써 칠, 팔 년 이렇게 지나버리거든요.
네. 아.
그렇게 되면 또 그 잠 못 자는 그 시간들 때문에 또 아이들이 키 오, 육 센티미터가 막 훅 떨어져 버리거든요.
네. 어떡해.
그런 것들을 보통 근데 어머님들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줄 알아요.
네.
크면 괜찮아지겠지 이러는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보통 심장 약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 예민하고 잠을 많이 설쳐요.
아. 아.
그래서 뭐 심장 기능을 좀 도와주는 처방이 들어가면 정말 한 몇 달 만에 애가 잠을 너무 잘 자게 되고, 그러면은 그 몇 달 만에도 키가 훅 커버리거든요.
음. 아.
그리고 잘못된 정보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기를 많이 먹으면 <laughs> 키가 많이 클 거야.
아닌가요?
근데 우리 구조는 일단 기본적으로 초식 동물에 가깝거든요.
그쵸.
아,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요즘은 미네랄, 비타민, 섬유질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음.
균형 있게 식단을 먹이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잘못된 정보, 고기, 유제품 위주로만 너무 가버리게 되면, 네,
음. 음.
성조숙증 생길 수도
맞아요, 맞아요.
네.
있을 것 같아요.
배는 나오고 성조숙증으로 가버릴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뼈 나이가 너무 빨라져 버리고.
네. 네.
이렇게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조금 해결해 주시면 충분히 아이가 그 시기에 맞도록 이제 키가 클
네.
아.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고민들, 뭐 애가 뭐 설잠을 자거나 뭐
네.
음, 음,
심장이 약하거나 소화가 약하거나 관찰 안 하고 이렇게 도움을 못 받으면 그 채로 자란다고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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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 채로 자란 게 저거든요.
<laughs>
<laughs> 제가 제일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거의 새벽 두세 시 정도 자요.
음,
그러다
음,
어.
보니까 아이들도 같이 덩달아 늦게 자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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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 아홉 시인가 열한 시 뭐 이때부터는
그렇게 되죠. 네.
음, 음, 음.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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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이러면 야, 성장 호르몬 나와 지금 나 잠자야 막 제가 그래요.
아, 엄마 이미 지났어요. 그리고 막 큰애는 또 애가 되게 좀 박식해가지고 자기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기 때문에 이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 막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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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나도 내가 잠자는 시간에 패턴이 있듯이 자기만의 바이오 리듬이 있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 타임도 획일적이지 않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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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사람은 뭐 아홉 시나 열한 시에 나오지만 나는 새벽 네 시에 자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나는 한 열두 시에 나오겠지.
어, 음, 음, 음,
너무 늦게 자면 억지로 막 재워서 쭉쭉 크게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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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푹 자야 잘 큰다. 맞아요. 맞는데 그럼 잠을 안 자면 안 크느냐?
음.
아이들이 잠을 늦게 자는데 그 늦게 잠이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은 상태에서 또는 늦게 자는 상태가 아이들이 행복한 상태에서 늦게 자느냐, 엄마 아빠 같이
음.
음, 음,
놀면서
아.
음,
그런 정신적인 부분, 그런 것도 굉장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아이들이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행복한 상태에서 늦게 자면 호르몬도 지가 알아서 조금
맞아. 음. 맞아. 저도 그런 식으로 키우기는 해요.
아, 굉장히 위로가 되네요.
그렇죠.
어.
네.
하지만 너무 새벽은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성장기에 많이 가지고 있는 질환 중에 하나가 틱장애예요. 저는 교실에서 정말 많이 봤거든요.
어.
비율로 생각하자면 반에서 적게는 한두 명, 많게는 대여섯 명의 친구들까지 학기 초, 학년
네.
음, 음,
초가 되면 긴장도가 높아지면서
음.
어.
틱장애를 호소하는 아이들과 어머님들이 계시는데, 이런 틱장애 있는 친구들 어떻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음. 내 아이가 무언가를 행동을 하는데 어, 저게 틱장애인가 아닌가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정확하게 틱장애가 어떤 건지 그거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이 다리를 달달달달 불안할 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틱이에요.
아, 네네. 불안할 때.
내가 떨고 싶어서 떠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우리가 불안할 때, 걱정될 때, 긴장이 될 때 떨어요.
음,
아이들도 말은 못하지만 걱정되고 불안하고 긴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틱은 무의식에서 반복적인 불규칙한 리듬을 가진 그게 소리든 음, 음, 음.
음, 네네.
음,
코로 훌쩍거리는 소리, 행동, 눈을 깜빡깜빡거리든 어깨를 들썩들썩 하든 무의식 속에서 불안과 긴장이 나타나는 모든 행동을
음, 음, 음.
음.
틱이라고 하는데, 어머니들께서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아이들이 눈을 갑자기 깜빡거려요.
음.
그럼 이게 알레르기성 결막염인가? 일단 안과를 가세요. 근데 안과 가면은 아닐 것 같아요. 왜? 약을 먹어도 안 낫거든요.
음, 음,
그리고 코를 킁킁거려요. 코를 훌쩍거리고 비염이 있나 이비인후과를 가세요.
음,
음.
음,
약을 먹어도 안 나아요. 그렇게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어머니들이 혹시 원장님? 이렇게 하시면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성향을 보고 지켜봤을 때, 아, 이거는 경미한 틱이다, 심한 틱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약을 먹거나 이러면 많이 좋아, 개선되는 방법이 있나요?
음, 음, 음,
네, 틱장애는 치료가 잘 됩니다. 근데 치료하기 전에 중요한 게 검사죠. 얼마나 심한가, 진짜 틱인가, 우리 아이들이 틱이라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가.
음,
보통 의원이나 병원급에서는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고 있는지, 뇌기능, 뇌파, 스트레스 검사, 그리고 아이들의 체질적인 문제가 심장이 너무 열이 많아서 심장이 약해서
음.
음.
체질적인 소인이 있다는 거죠. 그 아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음.
치료 이전에. 그런 것들을 한번 검사를 미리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검사도 시행하고 계시다는 거죠?
네, 당연합니다.
네.
네.
그럼 검사 이후에 틱장애가 있다 보여지면 어떤 조치가 들어가나요?
음.
대표적인 치료 방법은 우리 아이들의 스트레스, 몸의 과민도, 민감도, 심장이 한방적으로 봤을 때 심장의 열, 뭐 우리 화병이라고 하죠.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화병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말 못하는, 꾹 참고 있는.
음. 음. 음.
주된 치료 방법은 아무래도 몸의 열 반응들, 스트레스 반응들, 심장에 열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한방치료, 한약치료가 우선이 되고,
아이도 실질적으로는 느끼기도 하고 힘들어요. 계속 음, 음 하면 목도 아프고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심리적으로 안정시켜주는 한약 처방이 들어가면 확실히 좀 완화가 돼요. 그래서 그런 한약 처방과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물리치료들을 좀 해주고 이제 아이와 편안하게 대화하거나 부모님하고 같이 편안하게 대화를 해서 어떤 좀 힘든 지점들이 있거나 했을 때 약간 시선을 조금 바꿔주는 그런 상담 치료들을 같이 병행을 하면 확실히 그냥 있는 것보다는 훨씬 빠른 시간 안에 부작용 없이 편안하게 이렇게 좋아질 수가 어, 있죠.
부모님과의 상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부모님의 싸움이라고.
음.
왜냐하면 치료를 과정에서 없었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다시 줄어들기도 하고 곡선이 파도가 타는데 그때마다 어머니께서 마음 추스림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병원이든 뭐 학교 과정이든 틱이 있는 아이가 있으면 아이가 인식을 못하게 하게끔,
음.
맞아.
원래 우리 아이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해주고 감기 앓고 있구나, 조금 심한 독감 감기 앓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음.
결국은 모든 병과 또는 치료와 나음은 가정 안에 있구나.
음, 음, 음,
네.
음, 그런 거.
음, 음, 음. 괜찮아. 하지만 네가 불편하면 엄마가 도와줄게. 어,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고 남들의 시선이 아니라 아이의 시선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아이를 보호하면서 어, 자기의 심리적인 부분들을 도, 그, 돌아보면서 지켜나가는 것이 어, 은숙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이제 가정 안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사실 진행을 하러 왔지만 두 전문가 선생님들을 뵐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유익했고요. 진심 어린 조언을 들을 수 있어서 위로도 되었고요.
음, 음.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가야죠.
네.
<laughs> 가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병원에서 뵐 수도 있겠네요.
네네.
<laughs> 이승희 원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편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가 돼서 오히려 제가 더 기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를 키우는 모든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예민함도 너무 방관도 아니고 적당한 시기에 적당함을 마음 편하게, 그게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은.
음. <laughs> 맞아, 맞아.
예, 관심을 기울일 때는 기울이고 관심을 끌 때는 끄고, 그런 적당함, 편안함, 진료하고 치료하고 부모님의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보고 있는 곳이 저희들 자연뜰 한방병원 자연뜰 한의원입니다.
언제든지 내방해 주시면 부모님의 마음으로 다가가서 진료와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몰라서 못했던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린 것 같아서 보람된 시간이었고, 내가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어떤 교육을 시켜줄까에 대한 정보도 필요하고, 아이가 뭔가 불편함이 있을 때 뭔가 도와줘야 되는 어떤 건강이나 의료적인 정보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키에 대한 부분이 힘들긴 한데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고 틱이 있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고 다가가기가, 그런 분들은 편안하게 일단 먼저 상담을 받으시고 저하고 같이 해결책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좋은 질문과 이야기 그리고 정보로 함께해 주신 세 분 감사드립니다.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